직접 김정은과 만나를 다 했기 때문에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 그때도 하노이 회담이 거의 이 통과될 뻔했는데 정말 이 퍼센트 부족으로 아쉽게 됐다라는 걸 하더라고요.
음. 음. 네.
마-, 만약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나를 외교부 장관으로 임명해 줬으면 제가 정말 가서 마이크 폼페이오하고 제가 동갑입니다.
음. 음.
앤드류 김은 친구고 그 고노다로 외무대신도 저의 십오 년 친구였습니다.
음. 음.
일본 그때 당시에.
음. 음.
그 다음에 왕이 외교부 장관 알죠? 저 뭐야, 이 러시아 외교부 장관도 제가 어, 친하게 알고 있는 상황이었죠.
음. 음.
그래서 좀 가서 좀 그 볼턴 그놈 뭘 잡아서 끌더라도 좀 그걸 막아서 그 스몰 딜이라도 뭔가 좀 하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때 협상을 하지 못한 게 천추의 한입니다.
음. <laughs> 예. 음. 음.
트럼프도 지금 후회하고 있어요.
음.
존 볼턴한테 속았다 그때.
네. 네.
아, 정말 지금 아쉬운 일인데
음.
우리 이재명 대통령 임기 동안에, 트럼프 사 년 임기 동안에 이런 접점이 다시 한번 나는 올 기회가 온다.
음.
기회가 온다.
음.
이거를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된다. 이런 생각이 강합니다.
음.
그래서 제가 이번에 털시 개버드 책을 번역한 것도 그런 접점을 찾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.
네.